다음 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인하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면서 부동산 시장과 이를 기반으로 한 연관 산업의 회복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백색가전 산업이 대표적인 수혜 업종 중 하나로 꼽히는 가운데 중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가전기업 하이얼이 시장에서 재평가의 기회를 맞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이얼은 업계 경쟁력을 비롯해 안정적인 실적과 높은 배당 매력 등으로 우수한 성장성을 입증해왔음에도 올해 들어 주가 흐름은 부진했는데요. 이에 기관들은 보유 성장성 대비 시장에 의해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으로 하이얼을 자주 거론해왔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하이얼이 주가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냉장고 사업으로 시작해 사십여 년간 지속적으로 성장하며 중국 백색가전업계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데에는 하이얼이 추구하고 있는 연구 생산 판매의 삼위일체 글로벌화 전략이 핵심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가전기업의 중국 제조 그리고 해외 유통의 투트랙 방식과 달리 하이얼은 연구 생산 판매의 현지화를 통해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것이죠. 하이얼은 이천십육 년 지이 기업의 가전 부문을 인수하며 설립한 미국 가전업체 지이어플라이언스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최근 지이어플라이언스는 미국 생산 공장 확대를 위해 중국과 멕시코 생산 라인의 일부를 미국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미국 현지화 행보는 미국의 관세 정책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완충장치가 되는 동시에 구월 미국 금리 인하에 따른 부동산 시장 회복과 현지 가전 수요 확대에 따른 수익 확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하이얼은 다수의 브랜드 라인을 통해 국내외 다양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프리미엄 가전 브랜드 카사르테와 젊은 소비층 타깃의 가전 브랜드 리더의 성장세가 주목됩니다. 두 브랜드는 올해 상반기 각각 이십 퍼센트와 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죠. 해외 시장에서는 앞서 소개한 지이어플라이언스 외에 동남아와 일본 시장 중심의 아쿠아, 뉴질랜드와 호주 프리미엄 주방가전 시장 중심의 피셔앤파이클, 유럽 중고급 가전 시장을 타깃으로 하는 캔디 등의 브랜드를 앞세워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 순이익 증가율은 십오 퍼센트를 넘어섰는데요. 그중 해외 시장 매출 성장률은 십일 점 칠 퍼센트로 국내 성장률 팔 점 팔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해외 시장 중에서도 특히 신흥시장에서의 고속성장세가 두드러졌는데요. 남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시장에서의 매출 성장률은 각각 삼십이 점 오 퍼센트와 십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고 중동아프리카 시장에서는 무려 육십오 점 사 퍼센트의 매출 증가세를 기록했습니다.
하이얼은 배당 매력도 높습니다. 하이얼은 지난해 배당 성향을 사십팔 퍼센트까지 끌어올렸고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는데요. 올해 상반기에는 최초로 중간 배당도 시행했고 자사주 매입과 소각도 진행하며 미래 성장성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